안녕하세요 유튜브 치지직 시청자분들. 종결게임 스트리머 알사탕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팀 닌자가 개발하였고 다크소울에 버금가는 난이도를 가졌습니다.
도적이 들끓고 요괴가 우글대는 독특한 정취의 전국시대를 무대로 외국에서 온 주인공이 사무라이가 되어 적을 무찌르는 게임 인왕입니다.
어, 누구세요? 선생님은 어디로 가셨지?
선생님은 쿠노이치가 되기 위해서 수련을 받고 있단다. 여기는 전국시대. 내가 너를 가르칠 거란다. 나를 시소라고 부르렴.
틀니 냄새나니 일단 누우시지요.
선생님이 말한 대로 고약한 놈이구나.
Some call it a miraculous stone, the Philosopher's Stone. The Queen of England remains locked in combat with Spain, the country where the sun never sets, for control of the entire world. Her forces weakening with every battle. The Queen and her inner circle turn to divination and alchemy, hiring pirates like us to find Amrita for them. With that power, they managed to defeat the invincible Spanish Armada. But now it seems they want to keep their methods a secret.
It seems death won't stop chasing me.
어머, 멋진 주인공.
이제 무엇을 하면 될까요? 아줌마.
일단 게임이 시키는 대로 해보렴.
시작은 간단하네요. 약공격, 강공격.
는 열
열쇠가 필요하네요. 여기 벽이 수상하네요.
생각보다 머리는 있구나.
저
시쇼? 저는 무기가 없나요?
자고로 사무라이란 검이 없어도 강한 법.
그래도 잘 싸워본다면 혹시... 이건 아닌 것 같아.
스팀이
그래도 혹시...
세
멍청한 놈. 맨몸으로 적에게 덤비는 놈이 어디 있느냐?
시쇼?
안 되겠어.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오케이 됐어.
두 대. 아, 좋았어.
다시 팀 하고
세 대. 네 대. 다섯 대. 이렇게 나한테 개기는 녀석들은 왼손. 아, 좋았어.
떴음
왼손, 오른손. 이렇게 맞는 것이 인지상정이지. 왼손, 오른손, 왼손.
하나
존나 카리스마 있어.
잘했구나. 너는 진정한 사무라이야.
이제 시작인데 소리 그만하세요.
너무 센 거 아니야?
열쇠? 성과는 있었네.
여기 검이 있네요.
옷상이게
옷도 있고요.
상
이제야 사람답구나.
빨간
그런데 여기는 영국 아닌가요? 무기도 옷도 동양 것이 아닌데
호호호, 그래서 내가 도우러 왔지? 이건 아직 이야기를 설명하기 위한 시작일 뿐. 나아가서 맞서라. 월리엄 애덤스의 모험은 이제 시작이니.
저의 모험 아니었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가 보스방인 것 같아요. 아닌가?
없잖을까?
소리 잠깐. 뭐였지? 뭐였지?
먼저 상대의 패턴을 확인하렴.
패턴 좀 보고.
왼손, 오른손, 왼손.
오, 나이스.
왼손, 오른손.
오케이.
왼손, 오른손, 왼손.
오케이. 지우면
왼손, 오른손.
둘, 셋, 오케이.
잡아야지. 못 잡겠지. 쉽지 않을걸.
이건 위험하죠.
왼손, 오른손.
됐어. 지?
왼손, 오른손, 왼손.
뭐 생각보다 약한 놈이었네요.
이제 시작일 텐데 그런 말을 하는 걸 보니 아직 입은 살았구나.
Ah, it's you.
어머, 깜짝이야.
The man with the guardian spirit.
제발 옷 좀 제대로 입어줄래?
와, 대머리. 대머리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요.
너도 멀지 않은 미래일 텐데.
If I die, the secret of the stones dies with me.
선 넘네요.
Let me show you what these stones can do. Behold. It's time for your execution.
십 tutorial이 왜 이 패가 있는 건가요?
오, 패턴, 오케이. 하나, 둘, 셋, B. 오케이, 됐어. 어, 오케이. 라고, 셋, 오케이.
생각보다 쉽네요.
어, 잠깐만, 비와이?
와, 필살기.
Oh, well done. Quite a feat. So this spirit shall guide me to the kingdom of gold.
The journey was not an enjoyable one. During two years' voyage, the Helof was lost, the Trow sank, while the Hope vanished without a trace. The good news of the Blijde Boodschap was nothing but lies. Only Liefde remained. An ironic twist, for what awaited us in the Far East wasn't love, it was monsters and death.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허, 이거 말세야 말세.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미우라 안진의 모험은 계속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모두 만반잘부.
모두 만반잘부.